기도할게요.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체가 매우 약해서 이 병상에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이 손 얹고 기도하오니 이 시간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귀한 종의 심령 속에 하늘의 평안으로 가득 가득 채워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어떠한 파고가 몰려온다 할지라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전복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좋아합니다. 귀한 여종의 심령 속에 하늘의 찬연한 기쁨이 넘치도록 이 한 시간 복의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평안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종의 심령 속에 오늘 이 한 시간 하늘의 평안이 넘치게 하시고 육체적으로는 매우 쇠잔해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그 부분을 만져주시고 영의 귀로 듣게 해주시며 이로 말미암아 하늘의 그 위로와 기쁨이 넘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일을 섬기는 귀한 가족들 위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큰 위로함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종이 손 얹어 싸우니 오늘도 주님의 안보와 사랑으로 넘치게 넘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릴게요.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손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극히 사랑하셨던 귀한 분, 주님께서 오늘 이 한 시간도 모든 지체를 만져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한평생 살아오면서 이렇게 병약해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영으로는 날마다 새로운 그러한 그 은총을 풍성하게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바울 사도가 고백했던 대로 내 몸은 병들고 내 육체는 후패하지만은 내 영은 날마다 새롭도다고 하는 고백이 귀한 종의 입술에 넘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일을 섬기고 돕는 귀한 가족들과 간병하시는 모든 분들, 이 병원의 모든 스태프분들 위에도 이 귀한 종을 살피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평안하십시오.
기도드릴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주의 종이 손 얹고 기도합니다. 안수하며 기도하오니 기름을 바르며 기도합니다. 주께서 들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한평생 살아오면서 이렇게 병약해서 병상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많은 위로와 평안이 넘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 일을 섬기는 가족들 그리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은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을 믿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안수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만하세요.